여러분에게는 어떤 특별한 은사나 재능이 있나요? 안녕하세요. 말씀을 새기는 시간, 리마인드바이블 데이빗오 선교사입니다. 오늘 창세기 40장에서 만날 요셉은 감옥이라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해석의 은사를 사용해 다른 사람들을 섬겼습니다. 오늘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섬기는 삶의 비결을 함께 발견해 보겠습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이 일 후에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했습니다. 바로가 노하여 그들을 시위대장의 집 감옥에 가두었는데 이곳은 요셉이 갇힌 바로 그 감옥이었습니다. 시위대장이 요셉으로 하여금 그들을 섬기게 했고 요셉은 그들을 돌보았습니다. 그들이 감옥에 갇힌 지 며칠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밤 감옥에 갇힌 두 관원장이 각각 의미가 있는 꿈을 꾸었습니다. 아침에 요셉이 그들을 보니 얼굴이 슬퍼 보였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이 슬퍼 보이나이까? 라고 물으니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해석할 자가 없도다. 이때 요셉이 말했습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먼저 자신의 꿈을 말했습니다. 그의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었고 가지에 움이 돋더니 꽃이 피어서 포도송이가 익었습니다. 요셉이 해석했습니다. 세 가지는 사흘이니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어 당신을 복직시킬 것입니다. 당신이 전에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을 때 하던 대로 바로의 손에 잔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간절한 부탁을 했습니다. 당신이 잘 되거든 나를 생각하사 내게 은혜를 베풀어 바로에게 나를 언급하여 이 집에서 나를 건져내소서. 나는 히브리 족속의 땅에서 끌려온 자이고 또 여기서도 감옥에 갇힐 일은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좋은 해석을 듣고 요셉에게 자신의 꿈도 말했습니다. 자신의 머리 위에 흰 떡 바구니 셋이 있었는데 맨 윗바구니에는 바로를 위한 각종 구운 음식이 있었는데 새들이 그것을 먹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이 해석했습니다. 세 바구니는 사흘이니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끊어 당신을 나무에 달 것이요, 새들이 당신의 살을 뜯어먹을 것입니다. 이는 매우 슬픈 소식이었지만 요셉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해석을 정확히 전했습니다. 셋째 날은 바로의 생일이었습니다. 바로가 모든 신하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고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불러냈습니다. 요셉의 해석 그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되어 바로의 손에 잔을 들였고 떡 굽는 관원장은 달려 죽었습니다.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렸습니다. 40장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겸손하게 사용하여 다른 사람을 섬기는 요셉의 모습과 하나님의 계시가 정확히 성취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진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요셉의 꿈 해석 능력은 개인의 영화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감옥이라는 어려운 환경에서도 다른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 주는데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것입니다. 요셉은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하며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요셉 자신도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상황이었지만 새로운 관원장들의 슬픈 얼굴을 보고 먼저 어찌하여 얼굴이 슬퍼 보이나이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신의 어려움보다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먼저 살펴보는 마음이었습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자신이 어려울 때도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고 도우려는 마음을 갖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는 좋은 소식을, 떡 굽는 관원장에게는 나쁜 소식을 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듣기 좋은 말로 포장하거나 거짓으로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대로 정확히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인기를 얻기 위해 말씀을 왜곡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아픈 진리라도 사랑으로 전하는 것이 참된 섬김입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그 관원장은 요셉을 잊어버렸습니다. 이는 요셉에게 큰 실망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만약 이때 요셉이 석방되었다면 나중에 바로의 꿈을 해석할 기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기대가 무너지는 경험을 통해 더 큰 계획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요셉의 해석은 정확히 사흘 후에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가 얼마나 정확하고 신뢰할 만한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그때와 방법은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그렇다면 이런 요셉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사와 재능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고백하며 겸손히 사용하십시오. 직장에서의 전문 기술, 대인관계의 능력, 예술적 재능, 리더십, 심지어 요리나 정리정돈 같은 일상적 능력까지도 모두 하나님이 주신 은사입니다. 이것을 자랑거리로 삼지 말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도구로 사용하십시오. 요셉처럼 자신이 어려울 때도 다른 사람의 어려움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혹시 오늘 여러분 주변에 슬픈 얼굴을 한 사람이 있지 않나요? 때로는 괜찮아? 한마디 관심이 그 사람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문제에만 매몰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아픔에도 공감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요셉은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을 모두 정직하게 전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아픈 진실을 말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친구의 잘못된 행동, 가족의 문제점, 직장에서의 부정한 일들을 볼 때 외면하지 말고 사랑으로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물론 비판을 위한 비판이 아니라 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해야 합니다. 요셉처럼 간절한 기대가 무너지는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승진, 합격, 결혼, 사업 등에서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 실망하고 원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지금의 실망이 나중에 더 큰 축복을 위한 준비 과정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현재 맡은 일에 성실하십시오. 요셉의 해석이 정확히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신뢰하십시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신다. 주 안에서 수고가 헛되지 않는다는 약속들을 믿고 오늘도 신실하게 살아가십시오. 이제 이 모든 메시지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40장의 요셉은 여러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다른 사람들에게 해석해 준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완전한 중보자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에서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고 했습니다. 요셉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는 고백처럼 예수님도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며 모든 것을 아버지께 돌리셨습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다른 죄수들을 돌본 것처럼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의 예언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우리의 질고를 담당하셨습니다. 요셉이 자신의 억울함보다 다른 사람의 고민을 먼저 들어준 것처럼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도 회개하는 강도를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요셉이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을 모두 정확히 전한 것처럼 예수님도 구원의 기쁜 소식과 함께 심판의 엄중한 경고도 함께 전하셨습니다. 복음은 믿는 자에게는 구원이지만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입니다. 예수님은 이 진리를 사랑으로 전하셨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어버린 것처럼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우리의 죄를 위한 대속의 과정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버림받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요셉의 해석이 정확히 이루어진 것처럼 예수님에 대한 모든 예언도 정확히 성취되었습니다. 처녀 탄생, 베들레헴 출생, 십자가 죽음, 부활 등 모든 것이 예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성경의 신뢰성을 보여주며 예수님이 참 메시아이심을 증명합니다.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잊혀짐으로 더 큰 계획을 위해 준비된 것처럼 예수님도 때가 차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정확한 때에 정확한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은혜에 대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아버지께서 주신 은사의 참된 의미를 깨닫습니다. 모든 능력과 재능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하며 이것을 자랑거리가 아닌 섬김의 도구로 사용하겠습니다. 요셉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고 돌볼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제 문제에만 매몰되지 않고 주변 사람들의 슬픈 얼굴을 살필 수 있는 여유를 주옵소서. 때로는 아픈 진실을 말해야 할 때도 있겠지만 그럴 때 사랑으로 말할 수 있게 하옵소서. 인기를 얻기 위해 말씀을 왜곡하지 않고 진리 그대로 전하는 정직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요셉처럼 기대가 무너지고 실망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있음을 믿겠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현재 맡은 일에 성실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모든 계시를 완전히 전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통해 아버지의 마음을 완전히 알 수 있게 되었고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게 주신 은사로 다른 사람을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